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룬테라를 지키는 돌덩어리 말파이트. 그는 어떻게 룬테라를 지키는 파수꾼이 된 것일까요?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직 큰 돌과 그 돌의 부분들로만 구성된 세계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모든 존재가 빈틈없이 균형을 이루는 세계였습니다. 이 세계를 구성하는 큰 돌들을 다른 이름으로 거석이라고 불렀는데, 거석은 완전한 대칭을 이루고 한치의 오차도 없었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바위처럼 단단한 생명체들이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 생명체 중 하나인 말파이트는 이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는 파수꾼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일종의 경찰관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알 수 없는 존재들이 말파이트가 사는 세계를 파괴하려 했습니다. 파수꾼 말파이트는 강력한 자연의 힘으로 자신의 세계를 파괴하려는 자들을 막았으나 혼자 힘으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거석 생명체들은 전멸했고 말파이트만 홀로 살아남게 됩니다. 모든 생명체가 파괴된 이 세계에서 갑자기 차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누군가 룬테라로 말파이트를 소환한 것이었습니다. 말파이트는 더 이상 이 세계에는 사는 것이 의미 없음을 깨닫고 차원의 문을 통해 룬테라로 향했습니다. 룬테라라는 곳은 말파이트가 살던 세계와 완전히 다른 곳이었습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항상 큰 돌에 둘러싸여 대칭을 이룬 세계에서 살아왔으니 어지러운 룬테라에 발을 내디는 것은 꽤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말파이트는 금방 적응했습니다. 말파이트가 소환됐을 당시의 룬테라는 혼돈 마법사들에 의해 파괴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말파이트는 자신이 지키지 못했던 거석들의 세계가 생각났고 자신이 현재 살고 있는 룬테라까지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말파이트는 이제 룬테라의 파수꾼이 되어 혼돈 마법을 사용하는 자들을 찾아 응징하고 질서를 바로잡는 역할을 합니다. 자신이 막지 못했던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네, 오늘은 룬테라의 파수꾼 말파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